안녕하세요. 오유인 여러분, 집사 문재인입니다. 지난 대선 때 인사드리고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. 자주 찾아뵙지 못하지만 주변 오유인을 통해 소식은 늘 전해 듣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성원에 항상 큰 힘을 얻고 때로는 애정어린 질책에 스스로를 더 단단히 점검하는 계기로 삼기도 했습니다. 늘 함께해 주신 오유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나라다운 나라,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저 문재인과 함께해 주십시오. 오월 사일부터 오일 사전투표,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꼭 투표해 주세요. 사전투표 못하신 분들은 오월 구일에 투표 꼭 참여해 주시고요. 오유인이 있어 든든합니다. 고맙습니다.